지금 제 주제는 부자 되는 법 절대 지켜야 할 재테크 5가지 원칙입니다. 안녕하세요. 부자가 되는 법에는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금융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. 목표를 세우고 그에 맞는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절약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. 소비를 줄이고 절약하여 저축하고 투자할 금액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는 빚을 피하는 것입니다. 높은 이자율의 빚은 재산과 금융 상황을 약화시킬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. 네 번째는 다각적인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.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여 위험을 분산시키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입니다. 재무 컨설턴트나 금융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자신의 투자 전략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부자 되는 법 절대 지켜야 할 재테크 5가지 원칙을 지켜가며 재무 상황을 개선하고 부자가 되기 위한 길을 열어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